어, 정말 이상하군요. <laughs> 아, 진짜 라임이가 지금 점수를 하나도 안 주고 있어요. <laughs> 뭐야?
안 마.
아! 얘, 얜 악당인가? 어, 마녀 같아. 어우.
신나는 라임 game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어, 라임이가 여, 여자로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주제는 음식입니다.
주제는 푸디, 먹는 걸 좋아하는
음식. 음,
이거 뭐야?
사람이에요.
이거 그래. 음, 오케이. 자, 자, 이제 빨리 진행을 합니다. 이백이십 초 남아서.
눈.
어, 얼굴부터. 어, 이거 이쁘다.
음, 아니야.
어떤 걸로 하지?
아, 제발. 이거.
오케이. 어우, 괜찮아요. 이뻐요. 자, 갑시다.
머리색.
머리 색깔 보라색? 오케이. 자, 머리색을 골랐고요. 자, 다음 어디로 갑니까?
옷.
옷으로 갑니다. 라임이가 이번에는 대회에서 어, 몇 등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옷을 한번 입어볼까요? 이런 거.
아니, 이상하잖아. 내복 같아.
그래, 어떤 걸 입을까요?
머리 박을래.
지금 백육십 초밖에 없는데 자꾸 뭘 바꿔요, 머리를? 자, 그래요. 이러고 나갈지도 몰라요, 잘못하면.
<laughs>
<laughs> 백오십 초 남았어요. 자,
이거. 단발머리.
단발.
내가 단발이니까.
단발로 바꿨고요. 자, 머리 색깔 보라색.
왜 사려? 아니야, 그냥 해, 그냥 해.
자, 백이십 초 남았어요. 자, 날개,
바지, 청바지. 아니다.
청바지.
어, 해.
아, 위에가 없어. <laughs> 어, 어떡하지?
<laughs> 아니, 그냥, 이거 벗어, 벗어. 이따가 벗어.
어, 어, 보라돌이다, 보라돌이.
아, 아, 아니, 하지 마.
<laughs> 자, 구십 초.
아, 그쪽으로 가지 마.
자, 우리에겐 다음 대회도 있어요. 어, 괜찮은데?
이상해.
이런 거.
아니,
아줌마 같네. <laughs> 이런 거. 오, 괜찮아.
저,
자, 이렇게 있고요. 오, 윗도리를 이렇게, 이런 걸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신발
윗, 윗도리를 두 개나 입어?
두 개나 입었어요. 난 욕심쟁이니까. 자, 꼴찌해도 상관없어요. 어, 뭐야, 왜 안 줘? 가. 어야, 자꾸 앉지 마. 어야, 왜 자꾸 앉아? 자, 여기 어디에 날개가 있었는데, 날개. 이쁜 날개를 찾아라. 삼십 초. 날개 어딨어, 날개! 어, 그렇지. 이렇게 봉을 하나 들어야 돼요. 이쁘게.
이상해.
이상한 봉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날개, 날개. 오케이, 날개. 날개. 어떤 날개? 어떤 날개? 어, 날개 두 개야.
무슨 달개.
자, 오, 끝났어요. 이번 패션 대회에서는 어떻게 될지. 자, 일단은 첫 번째 대회에서 조금 아줌마스럽긴 하지만 몇 등을 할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나는 어, 어, 음.
자, 라임이는 지금, 아, 이, 이상한, 어, 별 하나를 줬어요.
아,
아, 별 하나.
아,
자, 라임이에요, 라임이. 어, 댄스를 치면서, 오케이, 댄스.
아, 이상해.
댄스, 어, 예. 자, 몇 점을 받을까요? 자, 어, 멋지게 워킹을 하면서 나왔어요, 라임이가. 어, 라임이가 지나갔고요.
라임이 아니거든.
자, 그 다음은 선수는, 어, 인어인가요? 어!
안 줄래, 안 줄래.
어! 어, 야, 이거. <laughs> 어, 얼굴이 완전, 어, 아, 여기, 아, 음식에 관련돼서 물고기로 나온 거예요, 물고기로.
안 줄래, 안 줄래.
어, 물고기 어떻게 한 거지? 신기하다. 어, 어, 뭐죠, 얘는?
어, 얼굴이 없다.
예, 어, 날개가 아주 멋있는데요. 저건 무엇을 표현한 걸까요?
엉덩이에, 엉덩이에 날개가 달렸어. 얘는 뭐?
어, 어, 이, 어, 정말 이상하군요. <laughs> 아, 진짜 라임이가 지금 점수를 하나도 안 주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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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같은데요.
얘는 좀.
아, 멋있네요. 뭐죠, 뭐죠, 뭐죠?
뭐지? 어?
어, 아이스크림을 들고 나왔어요.
아,
아, 역시 센스가 있네요. 음식이 주제라서 아이스크림을 들고 나왔어요. 점수를 줘야죠. 점수를 주세요. 너무 안 주려고 하지 말고.
아, 어, 아, 줬는데 지나가 버렸어.
아, 아깝네요. 점수를 못 줘버렸어요. 자, 대망의 어, 결승전 누가 될까요? 어? 어, 라임이 어딨어요? 아.
주제가 음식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거라 개성 있는 패션들이 됐네요.
<laughs> 어, 라임짱 육 등이 됐어요.
라임짱.
육 등. 아, 좋아요. 두 번째 갑니다.
어, 아, 어떡해. 이게 뭐야?
자,
파랑 머리 어디 갔어?
자, 이 번, 어, 파랑이 머리가, 어, 파랑이 머리가 굉장히 쬐끄맣죠. 파랑이 머리. 아, 파랑 머리가 이렇게 조그매졌어요. 자,
<laughs> 어떡해.
엄마가 날 꾸며줄 때
예쁘게 하면 될 것 같아. 어, 약간 엄마 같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엄마 같이 하는 거야. 엄마 같이. 우리 엄마 같이.
엥? 오빠같이?
우와, 이거 수염이냐? <laughs>
일단 다 벗어, 다 벗어.
Done.
빨리 가자.
어, 대머리!
아,
엄마. 어, 앞머리가, 음, 엄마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색깔.
아, 맞다. 눈!
자, 노란색.
노란색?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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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을 고르자.
저기, 빨리, 빨리, 빨리 가는 방법 없나?
눈을 고르자. 음, 없어요. 우와, 얘 예쁘다. 어때요?
응, 뭐, 그것도 괜찮아.
어, 괜찮아요? 그냥 가?
어, 어.
고? 오케이. 어, 되게 이뻐졌어요. 머리에다 뭘 할까요?
아니, 아니. 그냥 가자. 그냥, 그냥 가자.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가?
아니, 다른 데로. 옷, 옷 골로 가자.
오, 날개.
나에게?
오, 천사. 어, 우리 엄마는 천사죠. 그럼.
라임이 엄만 천사예요. 라임이도 천사라고요. 몰랐죠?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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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옷을 입어야 돼.
전해보내.
어, 이거, 뭐, 이런 거 할까?
아니, 아!
아!
사이즈 뭐해?
자, 어떤 거 할까? 이러고, 이거.
아니, 신발 신어야지.
클릭이 안 돼. 됐다.
어, 됐다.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옷.
음.
빨리 골라야 돼요.
어, 어, 잠깐만, 저거. 요거? 아니면 요거?
됐어요. 자, 바지. 바지.
아니야, 이상해.
자, 자, 빨리 가자.
나 이렇게 안 입는데?
뽕뽕, 뽕뽕.
아, 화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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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화살, 화살.
에러스.
에로스. 오케이. 끝. 자, 자, 가자. 대회는, 이번 대회는 내가 일 등이야. 유후. 예쁜 모자 할까? 이런 거?
아, 아니, 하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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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어어.
망했다.
아니야, 안 망했어. 자, 이제 패션쇼가 열립니다. 어, 숲에서 열리는 패션쇼예요. 이번 대회의 우승은 누가 할까요? 여러분, 삼 위 안에 들 수 있을까요? 라임이가 삼 위 안에 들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끄끄 눌러주시고, 예, 지금부터 심사 시작합니다.
오, 깜짝이, 갑자기 나와서.
오, 오, 라임이랑 같은, 어, 이 등 별 두 개를 줬어요, 라임이가. 자, 두 번째 선수는 누구일까요? 지켜볼까요? 자, 오, 깜찍한 여자애가 나왔네요.
깜짝이야. 내리냐.
오.
골랐으면은 받을라 했는데.
아, 참, 뭐, 귀엽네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점을 줬습니다, 라임이는. 자, 이번에는, 어,
어, 약간 사춘기가
음, 이건 쥐인가요? 쥐 같은 느낌의 귀에다가 그런 걸 했네요.
너무
마우스 같은 느낌의.
사춘기 있나봐.
어, 어, 그러게.
지금
좀 약간, 어, 뭐, 화가 나 있어요. 얼굴 보니까. <laughs> 왜 화가 났는지 모르겠지만.
삐져 있는 것 같고. 어, 얘는 옆에 우리 있던 애야.
우리야? 우리 아니지. 어, 옆에 있는 친구가 지금 이쁘게, 이쁘게 하고 나왔네요.
옆에 있던 애. 참.
삼 점. 좋습니다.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얘 좀 이쁘다. 어, 잘했는데? 야, 삼 점 줍니다. 삼 점. 어, 근데 가방이 시꺼매. 왜 시꺼먼지 모르겠어요. 어, 뭐야? 얘 뭐야?
안 줘야겠다.
얘 누구야?
음, 안 좋아.
아! 얘, 얘 악당인가? 어, 마녀 같아. 어우. 자, 그럼 이번엔 라임인가요? 아니네요. 어, 뭐야, 토끼이다.
어, 뭐야. 우와, 귀여워.
토끼가 나왔네요. 귀여운 토끼가 나왔어요.
귀여워.
예, 아, 귀여워.
날개 달린 토끼네.
자, 오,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지금 출전을 했어요. 자, 라임짱, 이번엔 라임짱이 나옵니다. 오, 좋았어. 이거, 이거 계속 울려줘야 돼요. 자, 여러분, 라임짱입니다. 자, 라임짱 점수가 몇 점이나 줬을까요? 친구들이. 어, 우리가 마지막 선수였어요. 자, 대망의 일 위는 따라! 아, 토끼가 일 등이네요.
내가 이 등이라고?
그러니까 저 악당 같이 생긴 쟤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 등이나 했네요. 이거, 야, 이거 이상해요. 그죠? 우리는 어디나, 라임짱 팔 위!
라임짱.
아! 그럼 한 번만 더 도전해볼까요? 자, 삼 위권 안에 들어봅시다, 우리. 자, 이, 이 대회에서 왜 우리가 이렇게, 어? 꼴찌를 하는 걸까요?
들어가, 들어가.
네? 내 머리 때문에? <laughs> 내 머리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laughs> 아, 왜 꼴찌를 하는 거야, 자꾸. 아, 정말. 다음 주제 잘 봅시다. Starting new game. 기다려, 기다려. 자, 여기 대기하고 있어야지. 나는 패션 모델이니까 멋지게 앉았어. 대기해야지, 모델스럽게. 어, 포레스트 크리에이터.
그러면은, 오케이, 어떤 거 할지 정했어.
자연이 주제야, 자연. 자연. 정했어? 자, 이번에는 라임이가 반드시 잘 할 수 있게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갑니다.
어, 뭐지?
어, 뭐야? 뭐야? 야야야, 왜 여기 있어? 어, 못 들어간 거야? 아니,
그럼 이 상태로 나가는 거야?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망했다!
빨리, 어, 어떡해. 아, 어떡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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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전 못했다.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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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어떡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지금 이 상황에?
<laughs> 그럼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